안녕하세요. 라임하우징의 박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동네에 위치한 집인데요. 일이 없을 때도 제가 가끔 차 타고 드라이브 올 정도로 동네 자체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집으로 출퇴근하시는 동안에도 굉장히 힐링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제가 생각하는 곳이고요. 지역뿐만 아니라 집도 지금 팔억대란 가격이 믿기지 않을 만큼 정말 이것저것 다 갖춘, 새로 짓는 현장에는 이런 집 정도면 십억이 훌쩍 넘어갈 텐데요. 지금 이 단지에 한 세대 남았다고 해서 제가 급하게 다녀왔습니다. 마지막 한 세대인 만큼 어, 금방 계약이 완료될 것 같은데요. 팔억대의 죽전생활권을 원하는 분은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마당을 살펴보시면 굉장히 넓죠. 대지 백 평 정도였는데 실제로 갔을 때는 훨씬 더 넓어 보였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옆에 산과 연결돼 있어서 마당이 좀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었던 것 같고요. 전체 건물 연면적도 사십팔 평 정도에 서비스 공간 십이 평 정도 되니까 굉장히 크게 이용하실 수 있는 집입니다. 아마 여러 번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 팔억대의 가격은 정말 믿기지 않는 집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 한 세대에 남았기 때문에 지금 죽전 생활권을 원하시는 분, 그리고 굉장히 좋은 환경에서 또 좋은 집에서 전원 생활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빨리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양쪽으로도 마당 공간 넉넉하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전실 보시면 우측으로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중문까지 화이트 프레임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두었고, 이쪽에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어서 신발장 부족하시다 싶으신 분들은 저기 신발 겸 다른 어, 비품들도 수납 가능하시게끔 넓게 만들어져 있고요. 집안에 들어서시면 왼편으로 게스트 화장실, 계단 밑에 창고 공간 있고요. 거실 주방 사이즈 보면은 굉장히 넓죠. 연결된 구조기도 하고 가벽 없이 확 트인 공간이라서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 층에 방을 만들려면 만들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대신 거실하고 주방을 넓게 쓰고 싶은 분들이 요즘에 많기 때문에 그렇게 설계를 했고요. 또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이 있어서 쿡탑 설치되어 있어서 요리하실 수도 있고, 또 앞마당에서 이쪽으로 연결되는 공간에 석재 데크가 깔려 있어서 눈이나 비 오는 날도 편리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는 공간에 있는 냉장고, 김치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주방에는 광파오븐, 식기세척기까지 모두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넓은 공간인 만큼 거실 쪽, 주방 쪽 시스템 에어컨 두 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실링팬도 평소에 이제 에어컨 트는 대신 틀어놓으시면 기본적으로 환기나 선선한 바람 정도는 충분히 느끼실 수 있으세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실 텐데요. 계단 난간에는 강화유리 위에 손잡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 층에 오시면 정면으로 마스터룸과 드레스룸, 우측으로는 sunroom 공간, 그리고 좌측으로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러면 마스터룸 공간 먼저 보실 텐데요. 드레스룸이 이렇게 넓게 만들어져 있고 시스템장도 넉넉하게 서랍장, 행거까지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계절옷까지 충분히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서랍장 따로 구비하지 않으셔도 어, 셔츠 같은 것들도 안에 다 넣으실 수 있고, 이제 안방으로 가보시면 안방 공간도 퀸사이즈 침대 놓고도 공간이 넉넉해서 소품 같은 것들로 장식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드레스룸에 옷장이 충분히 되어 있으니까 어, 일 인용 소파 같은 거 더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정면으로 보이는 게 지금 sunroom 공간이고요. 네, 안방하고 연결이 된 느낌이라서 공간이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 또 입구도 아치형으로 만들어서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가미되어 있어서 여성분들 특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상하게 저 입구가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 <laughs> 드레스룸 오른편에는 부부 전용 욕실이 욕조와 샤워부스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도 넉넉하고 욕조에는 단차로 두어서 조금 더 왔다 갔다 하시기 수월하시게끔 만들어져 있고, 이제 이 집의 백미인 sunroom 공간인데요. 이 공간을 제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어, 폴딩 도어로 다 양쪽으로 시공을 해놔서 열었을 때 이제 밖에 공기라던가 경관 같은 거 훨씬 더 내 집 가까이 느끼실 수가 있고, 또 sunroom에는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 겨울에도 꽤 아늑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나가시면 이렇게 세탁실 보이고요. 보이시는 세탁기와 건조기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이제 그러면 삼 층으로 가보실게요. 는 방 두 개 그리고 옥상 테라스 이용하실 수 있는 욕실 준비되어 있고요. 각 방에도 붙박이장이 꽤 넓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따로 옷장 구비 안 하셔도 좋고, 수납 공간 많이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특히 더 좋아하실 공간 같아요.
그리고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물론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 방이 좀 더 넓게 느껴지는 이유는 이쪽에 있는 전창을 통해서 옥상 테라스로 바로 나갈 수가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 방이 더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laughs> 삼 층 욕실에도 샤워부스가 꽤 넉넉한 공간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환기창도 환기하기 편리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옥상 테라스는 아까 보셨던 중간방 통해서도 나갈 수 있지만, 어, 이쪽에 철문을 통해서 이제 왔다 갔다 출입하시면 되시는데요. 내 집에서 이런 어마어마한 뷰를 매일 즐길 수 있다는 거, 정말 이 가격대에 말 그대로 득템하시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한 세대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어, 이사 계획하시는 분들은 빨리 연락 주셔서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